오늘 이제 피피섬 투어를 마치고 피곤해가지고 쉬려고 했는데 오늘이 사실 태국 마지막 날이라서 이대로 자고 다른 곳으로 가기엔 좀 아쉬워서 일단은 밖에 나왔는데 지금 목표는 일단 저녁을 못 먹었기 때문에 팟카오무쌉인가? 뭐 그거를 먹으려고 합니다. 사실 팟타이보다 그거를 먼저 먹어보고 싶었는데 딱히 파는 데가 잘 안 보이더라고. 그래가지고 지나가다 보면은 이제 street food 중에서 닭다리 큰 게 튀김 치킨 같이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것도 한번 먹어보고 일단은 목표는 그게 두 개입니다. 음식점 찾고 있는데 잘 안 보이네. 여기가 약간 파타야 워킹 스트리트 거야 그거랑 좀 비슷한 느낌이라 가지고 그래서 약간 조금 동네가 살짝 어지럽긴 합니다. 밤이 되면은 거기만큼은 아니긴 한데. 그리고 약간 호객행위 하는 거 제가 방지하는 법을 조금 알아냈는데 눈을 뒤지게 무섭게 뜨고 다니면, 아 뭐라는, 눈을 뒤지게 무섭게 뜨고 다니면 됩니다. 화난 것처럼. 아, 짜증나네. 바로 해버리네, 니하오로. <laughs> 어지럽다 어지러워. This is?
Yeah.
Chicken is 90, seafood is 120.
Yeah.
Is it tasty?
Yeah.
Is it tasty?
Yeah.
Really?
Yeah. Sure.
Okay, then this is chicken one and morning glory.
Yeah. Only chicken. Yeah. Only go here.
Is this?
This one.
This one and coke one.
Pork one. You sit there.
Yeah. 제가 지금 있는 가게에 사람이 한 명도 없어서 좀 불안하긴 한데 뒤에 있는 가게에 사람이 엄청 많거든요. 몰라, 여기 왜 들어왔지? 모르겠어. 맛있으면 되겠지? 일단 제가 태국을 여행을 하기로 결심을 하고 나서 태국 가서 뭐가 되지, 태국 음식 뭐가 있을까 알아본 것 중에 첫 번째로 알게 된 게 이겁니다. 팟카오 모시기. 백종원님 유튜버에 있더라고요. 맛있어. 맛있는데 사실 잘 모르겠어요. 지금 표정만 약간 이렇게 하고 있고 약간 어디서 먹어본 맛인데? 근데 이게 이 음식이 자체가 그렇게 땡기는 음식이 아닌 건지 아니면 여기가 못한 건지 잘 모르겠어요. 저는 팟타이랑 이거랑 둘 중에 하나 고르라면 팟타이가 나은 것 같아요. 이게 마늘종인가 봐, 이 채소가. 약간 마늘 향이 살짝 나네요. 한국인 특별 서비스인가? Thank you. 모닝글로리 이것도 드시더라고요, 백종원님. 이거 냄새 좋은데? 양이 너무 많다. 이거 맛있는데 이거는?
아, 이거 맛있다. 야, 모닝글로리 맛있네. 약간 식감은 시금치인데 맛은 살짝 소고기 맛? 다시다를 넣은 건가? 어쨌든 소고기 맛이 살짝 나요. 사실 이 풀떼기 같은 거를 왜 돈 주고 사 먹나 이해가 안 갔거든요. 아까운 묻다 보면 잘 모르겠어. 모닝글로리는 맛있어. 이건 진짜 한국인이 좋아할 만한 맛이에요. 살짝 맵다 근데. 모닝글로리는 다른 데도 한 요 정도 나온다고 치면은 두 명에서 먹는 게 나을 것 같아요. 한 명이 먹기에 많다. 결론은 뭐냐? 한식이 최고다. 그러니까 외국에서 뭐 음식 같은 거 먹으면서 이거 진짜 한식 제끼고 먹어야겠다 이렇게 생각이 들었던 거다 한 번도 없어, 한 번도. 그래도 태국에서 와서 먹었던 음식 중에서는 top 5 안에 드는 것 같아요, 여기가. 내가 원래 여행 같은 걸 좀 먹는 거 위주로 하는 게 아니라서 좀 동남아 음식에는 안 맞는 경우가 많은데, 아 이게 맛 진짜 신기하네. 아, 여기에는 저렇게 예의 없게 밥상머리 위에 올라가서 춤추는 사람 진짜 많아. 아, 탈출하니까 이제 길 건너 친구들이야 되네. 오. 오. <laughs> 많이 신났어. 와, 이제 아무것도 안 보이네. 여기는 빠통비치고요. 소화시킬 겸 해가지고 잠깐 왔는데 평범합니다. 그냥 뭐 바다, 그냥 평범한 바다. 광안리나 뭐 해운대 다른 느낌이 없습니다, 별로. 약간 조금 덜 번화가인 느낌? 제가 보기에 여기가 메인이 아니고 비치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제 뭔가가 많이 있으니까. 저거 뭐야? 이게 UFO 아니야? 진짜 나사에서 데려가는 거 아니냐고 이거 찍다가. 아니 왜 오로라가 있는 것처럼 나오지? 전혀 이렇지 않습니다. 실제로 보면은 그냥 검정색이에요. 초록색이 살짝 있긴 하네, 저 뒤에. 오케이, 나사 연락 주세요. 돈은 좀 많이 챙겨놔야 될 거야. 아니 계속 올라가는데 저거? 이거네. 이게 사람들이 저 촌농 해가지고 이렇게 날리는 거네. 저기 한 분도 하고 계시죠 지금 날리려고. 날려 지금 지금 지금.
Now.
150 okay?
Now. 250에서 150로 깎이네. 50% 파격 세일이야. 뭐야. 아니, 너무한 거 아니야? 저런 데는 괘씸해서라도 사주면 안 돼. 제가 제일 싸게 파는 데를 100바트에서 파는 데를 봤는데, 어쨌든 저분 덕분에 물가 측정이 됐습니다. 개꿀. 딱 100바트에 사면 되겠다. 코끼리바지. 괜찮은데? Sorry. No, <laughs> I'm not real. How much?
250 baht.
No, no, no. 그래도 오늘 트루먼 쇼 하나 진짜. 아씨, 여기 가면 안 되는데? No, 300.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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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100? <laughs> No, no, no. This 100.
200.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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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know this price. 오케이, 오늘의 컨텐츠 정해졌다. 괘씸죄 안 받는 정직한 주인 찾기. 아, 오늘 안에 끝날 수 있을까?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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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다음 목적지를 정했는데 지금 여기를 또 지나야 돼. 참고 지나가보자. 아니, 개 잘 부르는데? 아니, 저 사람 손님 같은데 엄청 잘 불러. 손님 아닌 것 같다. 탈출, 탈출. Excuse me. Excuse me. This one please. How much? 45? Okay, thank you. 가격이 싸긴 싼데 제가 알던 것보다 많이 구시하고 제가 하나도 안 뜨거워. 맛있는데? 옛날 통닭 있잖아요. 옛날 통닭 브랜드 파는 거. 그거랑 맛이 진짜 비슷해. 근데 식었어. 맛있어. 꼬리에 맞추면 800원? 800원 맞나? 응? Where's the trash can? Trash can? This is how much? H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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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t. Yeah, yeah, yeah. This one, please. Thank you. Thank you. 너무 뜨거워, 너무 뜨거워. 꼴이 굉장히 무상해 보이는데 행복한 상태입니다. 와, 맛있다. 여러분들은 만약 이거 먹게 된다면은 방콕의 아이콘 시암 1층에 있는 야시장 같은 게 있어요. 거기가 조금 비싸긴 한데 거기보다. 근데 거기가 훨씬 괜찮아 보여요. 근데 이것도 맛있어. 아, 날개 예술이다. 사람들이 다 불쌍하게 쳐다보고 다니고. How much?
It's 250.
250?
Yeah, long one.
No, 100.
100 cannot la, brother. How can la the long? The short are even okay, 150 already. So this is a longer one.
Then 150.
Long one 150.
Yeah.
200 Ghana, okay.
No, I'm sorry.
You want just 150?
Yeah, 150.
And how many you want buy?
One.
Only one?
Yeah.
Oh my God.
Sorry.
Take two la, brother.
I have to go to other place.
Like this, like this.
<laughs> No, I'm sorry.
This one too.
The same? Yeah.
No, this is not same. Different.
Mm-hmm. Okay, I buy it.
This one.
Yeah.
Different.
Oh.
Yeah. And you don't want picture, brother?
I have many luggage now. Sorry.
Log is full.
Yeah, sorry.
Souvenir can small thing.
Sorry, sorry. Thank you. Only 40, 40. Thank you.
Okay.
My sorry, sorry. 사람들 다 괘씸해가지고 제가 보기에 다 괘씸해, 다. 죄다 괘씸해가지고 이 사람 오늘 안에 못할 것 같아가지고 그냥 좀 친절해 보이는 아저씨한테 샀습니다. 내가 보기에는 100밧은 진짜 땡강 부리면은 한 10분? 10분 동안 땡강 부리면은 할 수 있긴 한데 어려울 것 같아. 방콕에서는 분명히 100밧에 파는 데가 있었는데 아, 쉽지 않네. 아저씨 표정 보니까 100밧에는 절대 안 팔 것 같더라고. 150밧도 뭐 그렇게 나쁜 가격은 아닙니다. 아까 다른 사람들은 300밧도 불렀는데 두 개? <laughs> 50% 할인, 50% 할인. 와. 오늘 이제 마지막 일정. 오늘이 아니야, 이제 좀 과장해서 얘기하면 태국 여행 마지막 일정을 하러 가겠습니다.
아, 또 지나가야 되네, 거기. 아, 미치겠네. 아.
Can I drink beer upstairs?
Yes, sure.
하이네켄. Yeah. 롬통 감성. 미쳤다, 미쳤어. Around Thailand, right?
Yeah, Malaysia and Thailand.
I have been there, Malaysia. I have, yeah, 2 weeks, 2 weeks, 3.
Oh, Malaysia. Phuket, how many days? At Phuket.
Phuket. Now 2 days, 3 days.
Just 2 or 3 days.
Yeah.
Yes.
I pay first.
Yeah, pay me later. It's okay, drink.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Yes.
자, 이게 마지막 일정입니다. 사실 여기 말고 다른 데를 갈라 했는데 다른 자리가 없어, 명당이 없어. 그래가지고 여기 왔습니다. 괜찮네, 여기도. 뭐 이거 하나에 150바트인가? 그래가지고
You want to move, you can move here.
살짝 비싸, 살짝 비싸.
No, if you want to go, you can move here.
아, 오케이, thank you. 어쨌든 태국 영상을 이렇게 마무리를 했는데 어땠었나요? 재밌었나요? 저는 진짜 재밌게 즐겼거든요. 약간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부분들도 한 번씩 있었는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만족하는 느낌입니다. 내일 아침에는 제가 비행기를 타고 다른 곳으로 떠납니다. 제가 방콕에서 푸켓까지 오는데 버스 타고 14시간, 16시간 걸려서 왔는데 비행기를 탄다. 얼마나 멀리 갈까요, 제가? 네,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태국에서 제가 좀 일정도 촉박하게 잡고 시간이나 뭐 경제적인 상황 때문에 못한 것들도 많아요. 그래서 유튜브로 돈을 많이 벌면은 더 좋은 태국 영상들 제가 만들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태국 파타야에서 방콕 그리고 푸켓까지 여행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태국 여행 영상은 여기서 끝. Hey, hey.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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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orea. This is KAD, yes.
Hey kid, is your gift.
Okay.
Yes. Study harder, okay?